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가성비 좋은 평단가를 자랑하는 매물인데요. 단순히 가격만 착한 게 아닙니다. 남향으로 멋진 조망이 나오는 본 토지는 평탄 작업 등의 기초 토목이 완료되어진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일조량이 정말 풍부한 본 토지는 무엇보다도 입지가 정말 좋은데요. 핵심 대중교통인 전철을 차량으로 4분 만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철역 앞에 형성되어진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등의 생활편의시설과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모든 학급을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지가 정말 좋죠? 가성비 좋은 평당 가격으로 입지 좋은 계획관리지역 전원주택 토지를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분홍색 실선이 바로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토지가 길게 형성되어 있어서 분할하기 딱 좋게 생겼죠? 도로가 토지 오른쪽과 왼쪽에 모두 접해 있기 때문에 딱 절반으로 분할하여도 양쪽 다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금액이 부담되신다면 절반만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토지가 도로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 북쪽으로는 푸른 숲이 배후를 감싸주고 있어서 나만의 캠핑장 같은 전원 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힐링 토지입니다. 본 토지가 자랑하는 지리적인 입지를 함께 살펴볼까요? 이곳에서 차량으로 4분만 이동하면 핵심 대중교통인 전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전철역이고요. 전철역 앞쪽으로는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모여 있고 대형마트, 은행, 의원, 우체국 등의 생활 편의시설도 모두 모여 있습니다. 이 중심가에서부터 본토지는 차량 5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편의시설들과 학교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지가 참 좋습니다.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색상이 분홍색과 청록색으로 섞여 있습니다. 분홍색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약 70% 면적을 차지하고요. 청록색은 보전관리지역으로 약 30% 정도 됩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근본 매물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이제 현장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이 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이 마을 도로 끝자락이고요. 이 도로 오른쪽에 석축이 잘 쌓여져 있는 이 땅이 금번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수풀이 다소 우거져 있긴 하지만 본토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평탄 작업까지 잘 해놓은 땅입니다. 반듯하니 이쁩니다. 토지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북쪽으로는 울창한 숲이 토지 배후를 감싸주고 있습니다. 맑은 공기가 토지 안으로 가득 들어오는 힐링 토지고요. 앞쪽으로는 남쪽으로 일부 조망이 가리우긴 하지만 멋진 조망을 갖춘 토지입니다. 2층으로 주택을 지으면 앞 주택에 상관없이 막힘없는 조망이 가능하겠죠. 북쪽을 제외하고 동쪽, 남쪽, 서쪽 모두 햇살이 쨍쨍하게 들어오는 일조량 좋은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여기가 토지의 끝자락 부분이고요. 본 토지는 이처럼 토지 양옆으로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어느 쪽이든 주택을 위치해 두셔도 괜찮습니다. 뒤를 돌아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 북쪽의 산의 모습과 어우러져 마치 캠핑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곳에서 전원 생활을 누리시면서 몸과 마음이 치유될 것 같은 힐링 토지입니다. 다시 한번 토지 주변의 모습을 360도 카메라를 돌려보면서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번 매물은 도로 지분 51평을 포함한 총 339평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이 땅의 약 70%가 계획관리지역, 30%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전철역과 학교, 생활편의시설 등 차량으로 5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금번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절반만 매수하실 경우 1억 7천만 원, 전체 다 매수하실 경우 3억 3천9백만 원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스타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전국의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